졸라 어이가 없네. 텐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뭔가 저의 아이덴티티나 컨셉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거든요. 저는 원래 그냥 애초에 이랬던 사람이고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면서 동시에 뭐 근데 보니까 생각보다 구독자들이 다 좀 재밌어하더라고. 댓글도 많았어요. 영상이 삭제되기 전까지. 아니 씨발, 아니 내가 뭐 처음으로 영상이 삭제됐는데 뭐 19금 걸린 건 그럴 수 있다 칩시다.
씨발 새끼야!
성인용품이니까. 그래, 그건 그럴 수 있다 치자. 아니 근데 씨, 왜 나는 영상 삭제되는 거임? 와, 이게 존나 이해가 안 가. 개 씨발 터졌나 씨발 같은. 와 진짜 내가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다른 거를 한번 찾아봤어요. 성인증 돼 있으면은 유튜브에 그냥 라고 검색을 해도 아 뭐 물고 빨고 연병 삽입 직전까지 하는 그런 개 같은 영상들도 존나 많고 많잖아. 응? 근데 왜 하필 나만? 다른 거 더 선정적이면 존나 많고 그런 것도 있잖아. 19금제인가? 몸 헐벗고 목에다 키스하고 무슨 교미 직전까지 그런 응? 같은 것들 존나 많은데 왜 하필 내 영상을 삭제하냐고 개빡친다니까. 뭔가 리뷰하면서 일단 같은 신음소리를 했어. 두 배처럼 꼭들아 이 것도 아니고 그래 나한테 어? 열심히 좀 해보겠다는데 왜 저한테 지세요? 내가 얼마나 얼마나 빡치면 이런 영상을 찍을까? 목가가 아주 그냥 나한테 다 물려있어. 빡쳐가지고 반항해보자는 마음으로 재편집해서 재업로드하고 지금 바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이렇게 나오면은 더 해야지. 진짜 더 나가야지. 아무튼 나는 내가 편집할 수 있으니까 내가 교묘하게 편집으로 비껴나갈 거 다 비껴나가면서 진짜 이 같은 게 뭔지 똑똑히 보여줘야겠어. 두 번째, 텐가 영상이랑 더불어 이제 그 영상들을 쪼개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이제 업로드를 했는데 미친놈들아, 성드립 존나 치네. 성드립 오케이. 근데 성추행은 에바지. 미친놈들아 뭘 싸. 아 진짜 혈압 올라서 말도 안 나오네. 작정하고 꼬시기라도 했어. 뭘 했어? 그러니까 나도 은골을 좋아하는 편인데 솔직히 내 텐가 영상은 은골 축에도 못 낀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거는 꼴림 포인트가 내 영상에서 모르겠는데 하나도 없는데 그거 갖고 뭐 쌌네 섰네 뭐 그냥 드립인 줄 알았는데 드립이 아니야. DM을 보낸 애들도 한두 명 아니고. 성추행할 거면 돈 내고 해. 그럼 내가 기분 좋게 받아줄 수 있어. <laughs> 이 지경이면은 뭐 먹방하는 것도 먹는 소리 조금이라도 뭐 지들 나름의 꼴리면은 꼴리는데? 서는데? 영상 보면서 시원하게 한번 조지고 내 영상 19금 걸거나 삭제하는 것 같아. 이러다 나중에 생수병에다가 손가락 쳐넣는 것도 자르겠다. 안전하고 건전한 먹방. 와, 큰일 날 뻔했다. 다대기 아니라 돈가스 소스구나. 자, 창님, 우리나라 결승컵 올라가죠. 냉면은 씨. 합격.
아, 너무 좋아. 배불러. 나 배불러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바이.